와, 저분 바로 드셨다. 우리 모자 쓰신 저기, 예, 모자 쓰신 분.
예, 아버님 시작.
자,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
잘하신다.
저 하늘 저 산아래.
자, 여기까지. 아버님 참.
태주 씨, 어떻게 아버님보다 내가 더 잘할 수 있다는 분 계십니까 혹시?
예.
자, 그러면 아버님 대 아버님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아버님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기 아버님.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아.
자,
자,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좌측 우측 아버님들끼리 불 붙었어요.
막강합니다. 예. 자, 좌아버님, 우아버님 지금 나태주 씨와 긴급 상의 좀 하고 오겠습니다.
예.
뒤로 돌아. 자, 태주 씨 상의 끝났죠?
네. 네.
자, 바로 모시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아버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감독님 밑에서 아버님 한번, 예, 보필 한 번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버님 천천히 내려오세요. 천천히 내려오셔야 됩니다.
네. 자, 긴급 속보입니다. 1등분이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야, 어떻게 차는 잘 됐어요?
네. 거기도 관계자분이라고 해서 일단 차만 뺐는데 다시 또 그 뒤쪽에 대해서 또 차 빼라고 연락 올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좀 있으면 바뀔 것 같아요. 아버님 노래 잘하세요. 예.
자, 아버님 마이크 편하게 잡으시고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바로 옆 동네에 살고 있는 보령시 청소면 신송리에 살고 있습니다. 이름이 좀 특이합니다.
오.
정대포라고 할 때 포, 성, 정포성이라고 합니다.
정포성 아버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버님 혹시 올해 지금 춘추가 어떻게 되십니까?
85입니다.
85 아버님께서 무대를 해주셨습니다. 와.
지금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버님 키가 나태주 씨하고 박군보다 더 크세요.
예.
근데 아버님이 그럼 키가 190 가까이 되신다는 거예요.
아니, 190, 정확하게 192세요.
저희가 181이거든요, 우리 둘이가.
네. 예.
아버님 엄청 크신 거예요.
네.
네.
자, 과연 어떤 노래를 들려주실지. 자, 어떤 노래 준비하셨을까요?
꿈에 본 내 고향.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
와, 정확하게 다 맞아요.
음도 다 맞으셔.
저 하늘 저 산 아래 아득한 천리 언제나 외로워라 타향에서 오는 뭐 꿈에 본 내 고향이 마냥 그리워.
아, 너무 잘하시는데?
고향을 떠나온 지 년 몇 해던가 하관 땅 돌고 돌아 헤매는 이몸 내 범한 내 형제를 그 언제나 만나리.
한 잔에 한 번만에 납니다.
와, 아버지 진짜 영혼까지 담아 부르신다.
꿈에 본 내 고향을 차마 못 잊어.
100점 나와버려라. 네, 우리 멋진 신사버님. 자, 과연 점수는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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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97.790.
축하드립니다. 아버님 현재까지 1등이십니다. 네.
아버님, 이건 말도 안 되는 점수가 지금 나와버렸습니다. 현재 심정이 어떠십니까?
덤덤하네요.
이야, 지금 97점을 못 넘는 분이면 딱 나오잖아요.
덤덤하시다고요?
아버님이 100만 원 가져가시는 거예요. 이야, 축하드립니다. 아버님 일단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자, 아버님, 예, 이쪽으로 천천히.
왕자로 모시겠습니다. 네.
예. 와.